네, 여러분 갑프로입니다. 오늘 우럭 낚시했잖아요. 그걸 집에 갖고 와갖고 지금 구이로 구웠거든요. 상당히 맛있어 보이죠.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야, 살봐. 죽인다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먹고 싶죠? 자, 죽이네요. 이거 소주 한 잔 먹어야 되죠. 역시 이게 바로 낚시꾼들의 보람입니다. 아, 죽이네. 여러분, 다음에는 다른 어종 잡아서 또 먹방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술 한잔 먹어야 돼요. 빠이빠이. 됐어.